그런데 이제 보면 신전에서의 12세 예수라고 하는 부분에서 아무리 영재여도 뭐 어쨌든 그 현실적인 한계적인 면을 봤을 때는 12세라고 하는 특징을 봤을 때는 영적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면 한계는 있죠. 한계는 있어. 30년을 공부해도 대학자들하고 얘기해 못해. 못하죠. 배웠다고 되는 게 아니지. 그런 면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실제로는 그런 사건이 벌어져야 해요. 이때 이 사건은. 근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런 일이 없었다고 얘기하는 것도 뭐 굳이 그걸 왜 없었다고 굳이 단정지어야 돼요? 그렇진 않죠. 뭐 진짜 왕래하면은 얘야 그러면서 얘기해 줄 수도 있고 조금 어떤 면에서 앞섰던 솔로몬계 예수가 막 놀고 장난치다가 그런 게 훨씬 앞섰으니까 그런 걸 또 얘기했을 수도 있고 12살 때 이 예수들이 계속 왕래하면서 그죠? 그렇게 되는 거지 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동시적으로 있었어도 이 나이를 봤을 때는 여기서 얘기하는 그 영적 흐름의 힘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시대에는 그것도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보의 특징이 이 얘네들 뭐예요? 족보적인 특징이잖아. 실제로 이 계보의 특징. 그러니까 충분히 마치 내 딸은 무당은 안 돼 하는데 결국에 딸이 무당되는 것처럼 넌 신내림 받으면 안 돼. 그런데 빌빌거리고 아파. 어떻게? 신내림 받아야지. 마치 그런 것처럼. 이때만 해도 그런 힘이 세죠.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만 공부하면은 뭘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줄줄줄줄줄 얘기하는 거죠. 무당 딸들은 실제로 배우긴 하지만, 그죠? 그런 게 실제로 신내림 아니야. 근데 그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이제 막 그냥 직접 비교를 하자면 재밌자고. 그래서 그런 게 없진 않았겠으나 그 외의 것도 분명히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일어났을 거다라고 그냥 두 쪽을 다 생각하는 게 맞고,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무당이 무당딸 낳듯이 하는 거예요? 아니야. 지금은 사고로 하는 거예요. 사고로. 지금은 왜 여러분 안에 에테르 아스트랄 자아체가 들어가 버렸어 이미. 그죠? 옛날에는 몽골몽골했어. 그래서 니르메나카야가 그냥 툭툭툭툭 하고 준비가 된 애들한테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은 아니란 소리예요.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각자가 공부해서 각자가 깨달아야 되는 거야. 지금은. 그래서 상황이 좀 변했다. 지금 얘기로 상승시켜서 이해한다 그러면 제가 그것도 계속 얘기했던 거예요. 지금이라면 그게 어떻게 돼요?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 여러분이 천부경을 듣고 있잖아요. 그게 니르마나카야의 힘이 여러분들한테 들어가는 거예요. 라고 표현하는 거잖아. 그 말이 그 말이죠. 지금은 그렇다.
그러니까 지금도 옛 방식대로 그냥 막 깨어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착각이에요, 그거. 공부해서 알아야 되는 거지. 지금은 근데 아스트랄 에테르의 힘 이미 다 들어와 있고 나의 습에 따라서 실제로 우세가 좀 다르죠. 모두가 다 아스트랄 우세, 에테르 우세 좀 달라. 에테르 우세, 만약에 구도자가 에테르 우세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냥 뿅뿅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특징인 거고, 좀 그냥 단순 비교하자면 아스트랄 우세인 사람들은 그냥 관념론에 빠지기 십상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영적, 그렇게. 음, 음.
환상을 갖기 쉬운 건 아스트랄 우세 쪽이고, 뭔가 도통술습을 해서 알아 뿅 열반했다 그냥 평화 이렇게 되는 거는 약간 에테르의 힘이 우세면 그렇게 되는 거죠. 습이. 그렇죠. 인간과 지구 발달적으로 직접 표현해 보자면 식물선조형이냐 동물선조형이냐 이렇게 나뉘는 거죠. 표현해 보자면 그 습이 있어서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도 앞으로 보면 이게 아, 저 인간이 지금 저런 습이 있구나 이렇게 보일 거예요 아마. 같은 구조다들을 봐도 막 공부하려고만 하는 만약에 이제 사람이 있고 막 그냥 그거 떠나서 그냥 막 수련하고 그냥 막 이렇게 해서 뭔가 좀 변용 일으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자명한 것 같은데 내 공부 바꿔야 되고 내가 이게 강의했던 거 이거 다 수정해야 되는데 <laughs> 막 이럴 수도 있지. 그죠? 그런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변형되는 거야. 살아생전에 그렇게 한번 죽음을 맞이하는 건 굉장한 용기가 필요해요. 그럴 경우에는 자명함과 양심의 힘이 실제로 영적 자명함과 양심의 힘이 하나님 아들로 인도하는 거야. 그 용기를 부리면. 근데 이제 공부해 보시면 알 거예요. 그거 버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정말 공부해 보면 알아. 그래서 저는 정말 개뿔도 쥐뿔도 모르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그렇게 공부가 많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거 못 버렸을 거야, 아마. 절대 못 버렸지.
그
얕은 지식. <laughs> 얕은 지식. 얼마든지 벌어도 상관없어. 아니래? 미안. <laughs> 이러면 되지. 이거 아니래. 미안. 바꾸면 돼.
자크님, 자크님, 62페이지예요.
네.
그 시몬이 어머니의 심장을 찌르는 칼이라고 해가지고 누가복음 2장 35절에 대해서 의미심장한 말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그 한번 누가복음 2장 35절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럴까요? 누가복음 2장 35절인가요?
35절. 예, 예.
그래서 뭐 성경을 공부하면 이런 거 아까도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성경을 공부가 많이 됐다 그러면 슈타이너가 이렇게 설명만 조금 해주면 조금 더 저는 좀 막 설명을 하겠죠. 제가 성경 구절 설명할 때 앞뒤 전후를 조금 알면은 제 나름대로 막 설명해 드리잖아요. 그것처럼 요거 어머니 심장을 찌르는 칼도 앞뒤를 제가 더 자세하게 봤을 때는 슈타이너가 어떤 의미로 관련이 있다고 얘기하는지 제가 알 수가 있겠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조금 전후를 조금 더 읽어보면 아, 슈타이너가 지금 어쨌든 나단계 솔로몬계 예수를 얘기하면서 그 영적 흐름을 보고 그 힘이 어떻게 미치는가, 어떤 계보를 통해서 내려오는가를 지금 쭉 설명하면서 결국에 마리아라고 일컬어지는 것도 실제로는 이쪽 마리아는 죽었지만 이쪽 마리아가 넘어왔지만 하여튼 성모의 힘이 다시 육화하는 것처럼 이쪽 마리아에게 원래 마리아가 들어가서 뿅뿅뿅 하고 이제 나왔다.
음, 음.
이런 것까지 지금 설명하니 나단계에서 어머니 마리아도 일찍 죽음을 맞이한 거를 지금 슈타이너는 전제를 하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낳은 아들도 예를 들어서 그런 인생이고 너도 그런 인생이지만 너도 어쨌든 그런 힘으로써 태어날 수가 있겠다라는 것도 지금 슈타이너는 쭉 하고 그렸잖아 이미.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에서 어머니의 심장을 찌르는 칼이라고 딱 얘기했을 때 슈타이너는 어떤 마음으로 요 구절을 집어넣었을까? 그 단순한 이유로 넣지는 않았을 거예요, 슈타이너도. 그죠?
네.
그래서 어머니의 심장을 찌르는 칼이라고 했을 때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라고 다 해석해요. 다 내 얘기라고 해석하잖아요. 내 얘기. 내 얘기라고 보통 해석을 하기 때문에 어머니가 누구예요? 이거 다 어디에서 일어난 일이야? 나한테서 일어나는 일이죠. 여러분의 나단계 솔로몬계 예수는 누가 낳은 거야? 여러분이 다 낳은 거죠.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겪어야 될 일들이 어떻다는 거예요? 순탄하다는 거예요? 아니야. 오해도 받고, 뭐 칭송도 받지만 사탄이라고 욕도 받고 결국에는 매달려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누구 마음이 찢어져요? 내 마음이 찢어지는 거지, 결국에는. 그죠? 그래서 마리아라고 하는 성모의 힘이라고 하는 건 언제나 내가 잉태해서 낳지만 내 자식이라고 하는 건 곧 내 얘기가 돼버려요. 그래서 어머니의 심장을 찌르는 칼이라고 했을 때 그냥 저는 직감적으로 이건 언제나 나한테 일어나는 일이다. 내 스스로 버릴 수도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솔로몬계 예수한테 일어나는 일이건 나단계 예수한테 일어나는 일이건 어머니한테 일어나는 일이건 실제 인자의 씨알이 있는 우리한테는 다 이 내 얘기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결론이 그렇게 나요. 지금 이제 우리가 천부경을 하면서 제가 보통 얘기할 때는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이거 전체적으로 얘기를 들었을 때는.
내 안에 성부이자 성모가 다 있고 솔로몬계 예수, 나단계 예수가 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은 그 안에서 사람들의 마음이 다 드러나는 거, 실제로 그거 누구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다 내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죠. 나도 거기서 예외가 꼼짝 없어. 나도 같은 상황이라면 나도 언제나 양자택일을 할 거고 언제나 한쪽으로 쏠릴 거예요. 그게 옳은 선택이었던 그런 선택이었던 누구나 다 그런 기로에 놓인단 말이야. 그죠? 그렇게 해석을 조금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